안녕하세요. 동안주름 윤호영 소장입니다. 행복한 노후를 위한 F four라는 제목으로 어, 연속 강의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기존에 안내드린 대로 이 강의 내용은 지난 사월에 머니투데이 방송 티비강의 행복한 백세라는 프로그램에서 제가 생방송으로 강의한 내용을 토대로 제작한 동영상 강의입니다. 오늘 그 네 번째 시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노후를 위한 F four 중 마지막 조건 네 번째 조건은 돈, finance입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다고도 할 수 있는 것이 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죽하면 고려시대의 명언집이라고 할 수 있는 명심보감에서도 돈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하고 있을까요? 어휴, 한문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빈거요시 무상식이요, 부주심산 유원친이라. 절대 한글 보고 읽은 거 아닙니다. 가난하게 살면 번화한 저작거리에 살아도 서로 아는 사람이 없고, 부유하게 살면 깊은 산골에 살아도 먼 곳에서 찾아오는 친구가 있다. 행복한 노후를 위한 F four 중 첫 번째 조건으로 제가 무엇을 말씀드렸었죠? 네, 친구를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런데 명심보감에서 뭐라고 하나요? 돈이 없으면 친구가 없다고 하죠? 친할 친자를 친구로 해석했지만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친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 친지가 찾아오는 삶을 원하시나요? 아니면 혼자 있기 원하시나요? 노후자금은 다른 무엇보다도 반드시 준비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요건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제로 노후 생활을 생각하면서 가장 먼저 걱정되는 부분이 돈 문제일 겁니다. 자고로 돈이 있어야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고 돈이 있어야 하고 싶지 않은 일 하지 않을 수 있다고 합니다. 나이 들어서도 하고 싶지 않은 일 억지로 하고 있으면 결코 행복하지 않잖아요. 그렇다면 도대체 얼마나 가지고 있어야지 노후자금으로 부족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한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취미로 좋아하던 운동이라도 계속하고 헬스클럽에서 건강관리하면서 그리고 누구나 꿈꾸는 대로 여행이라도 다니면서 그렇게 생활하려면 한 달에 사백만 원, 삼십 년 동안 약 십오억이라는 돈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소한 먹고 사는데 걱정 없는 정도 수준으로 준비하려고 해도 칠억 정도는 필요할 거라고 얘기를 하네요. 정말 억소리 나는 금액입니다. 과연 여러분이 노후생활 시작할 때까지 남은 기간 동안 이만큼의 돈 모으시는 거 수월하실까요? 노후 준비는 자식 농사가 최고야. 우리가 지들 먹여 살리고 키워놨으니까 우리가 나이 들면 지들이 책임지겠지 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림 속의 이 가족 행복해 보이시나요? 아이가 어릴 때는 아이가 최고였습니다. 아이를 위해선 정말 뭐든지 다 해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힘들어도 그게 행복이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흘러 삼십 년쯤 뒤 자식 농사가 노후 준비라고 생각하는 가정에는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자식 농사가 노후 준비라고 생각하는 분의 가정은 바로 이런 모습일 수 있습니다. 이게 과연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습이셨을까요? 이제 성인이 된 저 아이의 얼굴 행복해 보이시나요? 여러분 자식들에게 저렇게 짐이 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자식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자식들은 노후의 부모님을 부양하고 싶은 마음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청소년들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해본 결과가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 청소년들의 구십 점 삼 퍼센트가 부모님의 노후 생활비는 스스로 해결해야 된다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럴 거라고 이미 예측하셨죠? 그래도 왠지 씁쓸한 기분이 드는 건 어쩔 수 없으시죠? 이래도 자식들 가르쳐 놓으면 내 노후는 자식이 책임질 거야 라고 말씀하실 건가요? 노후 자금을 스스로 준비하겠다고 대답하는 분들의 대부분은 부동산을 사서 임대소득을 갖고 싶다고 말씀들을 하십니다. 이왕이면 왼쪽 같은 이런 빌딩을 꿈꾸시겠죠? 그런데 현실은 오른쪽 같은 작은 건물 마련하기도 결코 수월치 않습니다. 어찌어찌 해서 작은 건물이라도 마련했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때부터 이런 고민들이 시작이 됩니다. 건물주의 하소연입니다. 세입자가 있을 땐 좋았지만 생활비 딱 맞춰서 월세를 받고 있었는데 삼백일 호가 오 개월째 빈 채로 들어오겠다는 세입자가 없습니다. 그나마 있는 세입자는 때가 돼도 월세를 잘 안 줍니다. 월세도 안 주면서 여기저기 고장났다고 고쳐달라고 합니다. 그렇다고 귀찮다고 세입자를 내보내면 새로 세입자 들일 때마다 중개수수료도 내야 되고 삼백일 호처럼 세입자가 들어오지 않으면 어떡하나 걱정도 됩니다. 이런 고민에 아랑곳 없이 국가에서는 자꾸 세금 내라고 청구서가 날라옵니다. 육십, 칠십 대 젊은 노후에는 어떻게든 해결하겠지요. 그런데 팔, 구십 대가 돼서는 어떻게 될까요? 이런 고민 해결하면서 건물 유지하실 수 있을까요? 꿈꾸는 것처럼 이렇게 큰 빌딩 마련하셔서 남에게 관리 위탁하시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는 어렵잖아요. 따라서 결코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아닌 것 같습니다. 노후자금 준비 방법으로 세 번째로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연금인데요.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가장 좋은 방법이 연금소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금을 수령하는 동안에는 별도의 유지관리가 불필요하기, 불필요하기 때문에 건강을 해친 뒤에도 계속 소득을 유지하기에 어려움이 없고요. 세금에 대한 걱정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지만 목돈이 필요할 때 사용하기 어렵다라는 단점과 점점 금리가 낮아지고 있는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연금 지급액이 줄어들 수도 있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런 단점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모든 노후자금을 금리형 연금 상품으로 보유하는 것보다 일부는 투자 성과에 따른 배당을 받는 상품으로 복합적으로 구성을 하시는 것이 노후자금의 유동성과 수익성을 고려했을 때 훨씬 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행복한 노후 생활에 필요한 자금 준비를 위해서는 젊어서부터 꾸준히 노력하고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급여나 사업 등에서 발생하는 소득은 통장 쪼개기를 실시하여 네 개의 통장에 나누어 관리하십시오. 지출을 통제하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단기, 중기, 장기 자금 확보를 위한 저축 포트폴리오를 시행하십시오. 단기 자금 확보를 위한 예금 적금, 중기 자금의 수익성 확보를 위한 국내 펀드, 장기 자산 및 핵심 자산 형성을 위한 장기 비과세 상품 적립 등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예적금의 만기금, 그리고 펀드 환매대금, 이런 것들은 장기 비과세 상품의 추가 납입의 형태로 납입하셔서 가장 큰 규모의 핵심 자산은 장기 비과세 상품으로 키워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장기 비과세 상품에 들어간 돈은 과세 대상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종합과세에 대한 걱정 없이 자산을 지키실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확보된 자금으로 자녀 교육이나 결혼자금 등을 지출하고 노후에 안정적인 소득원인 연금으로 활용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고 전략적인 자산구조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 다 신경 쓰려니 골치가 아프다고요? 오히려 지레 더 늙겠다고요? 그래서 실력 있는 재무주치의가 필요합니다. 미국인의 경우 약 칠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재무주치의의 도움을 받아서 중산층으로 산다고 합니다. 그에 비해 한국인의 경우 약 칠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재무주치의 도움을 받지 않고 서민층으로 산다고 합니다. 적금이나 펀드, 보험 등에 가입하기 전에 자산관리사에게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그리고 자산관리사를 통해서 정기적으로 관리받고 모니터링 받는다면 여러분의 노후 생활은 더 풍요로우실 수가 있습니다. 긴 노후 생활에 함, 취미를 함께할 친구 반드시 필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거기 하나 더, 여러분의 자산을 지켜줄 자산관리사와 함께 한다라면은 더 즐거운 노후 생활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준비한 이야기입니다. 점점 평균 수명이 길어지고 있는 고령화 사회를 살면서 우물쭈물하다가 후회하는 삶을 살지 않기 위해 평생을 함께 할 수 있는 좋은 친구와 삶을 윤택하게 할 수 있는 즐거운 취미와 수명을 다할 때까지 꼿꼿할 수 있는 건강과 하고 싶지 않은 일 하지 않고 하고 싶은 일 할 수 있을 만큼의 돈을 마련해서 그 돈을 효율적으로 잘 지켜주고 관리해줄 재무주치의와 함께 행복하고 즐거운 노후 생활을 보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가 행복한 노후를 위한 F fora는 제목으로 준비한 강의의 모두였습니다. 지금까지 강의에 집중하시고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